표현 못해도 오래전에 우리 고 안덕일 전도사님, 안경자 전도사님 딸 진경이가 이 찬양을 독창한 기억이 나는데, 오늘 삼월 삼일이 제 첫째 아기 주영이의 이십육 번째 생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새벽에 교회 와서 뒤돌아보면서 첫째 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구원의 굉장하고 놀라운 사랑, 그 사랑 위기 가운데 아기의 죽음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사랑과 굉장한 그 구원의 사랑을 경험한 것을 다시 기억하면서 이메일을 다 뒤져봤더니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사랑하는 딜런, 예리, 예은이 세 자녀에게 편지를 쓴 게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 편지를 다시금 다 카피하고 복사해서 제가 아이들한테 다 나눴습니다. 아, 한국말이지만 페이스북은 또 영어로 통역을 자동으로 되니까 아이들이 다 읽기를 원하는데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제가 고 임봉희 할머님 토요일 날 양로원에 방문하려다가 그 다음 날이 주일이라서 월요일 날 가려고 미뤘습니다. 그런데 주일날 아침에 따님이 전화와서 임봉희 할머님 떠나셨다. 토요일 날 가서 찾아뵙고 사랑을 표현했으면 됐는데 아, 지났습니다. 늦었습니다. 이 시간 우리 다 표현 못해도 이 찬양을 드릴 때 마음껏 주님께 찬양 경배 사랑 표현하고요. 우리 가족, 교회, 이웃들, 특히 고통 중에 있는 질병 중에 있는 지체들을 사랑 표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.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다 고백하리라. 다 할 수 없어도 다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다 닮아가리라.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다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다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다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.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처음부터. 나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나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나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담지 못해도 다 닮아가리라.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 세상 모든 민족이.